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왕복 120km 정도 타고 연비를 14.2가 나왔네요. 출발하고 나서 60.3km, 1시간 32분, 그리고 연료 소모량은 4.50리터가 나왔네요. 평소에 지금 이건 주행거리가 좀 한 바퀴 돈 상태고요. 사실 지금 현재 이 차량의 휠 사이즈는 22인치 휠로 돼 있고 순정 휠이에요. 순정 휠인데, 아이고,
카드 잔액은 40,520원입니다.
순정 휠로 돼 있고, 튜닝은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현재 적재함에 달려 있는 거는 키케아 이제 그 탑 하나 달려 그 탑 뚜껑으로 돼 있고, 지붕 위에는 이제 루프 그 rack 하나 한 개 이제 달려 있고, 그러니까 곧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 차 내부는 그렇게 무거운 건 달려놓은 거는 트렁크에 오토바이 배터리 하나 있구나. 오토바이 배터리 하나 있고요. 그 외에는 별다른 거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계속 요 며칠 이제 연비 운전하고 티맵 관련해서도 올렸는데, 사실 티맵 그 점수는 별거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기본만 지키시면 돼요. 기본만 지키면은 사실상 티맵 점수 올리는 거 어렵지 않다. 급정차, 급가속, 그런 것만 잘 안 하면은 굳이 문제 될 거 없는데, 또 하나 이제 차선 변경할 때 고RPM 들어가잖아요. 전 사실 그러니까 차선 변경할 때 막 갑자기 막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연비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저도 몇 번 그렇게 해봤는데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 연비가 막 10km대까지 떨어지고 막 그렇게까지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국도 탈 때는 이제 뭐랄까 가다서다 가다서다 반복되다 보니까 연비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한 7, 8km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할 때는 평균적으로 이제 좀 신경 안 쓰면은 12km대, 11km대. 근데 지금 제가 요 근래 일부러 이제 신경 쓰니까 오늘 아침에 15km. 지금 이제 퇴근하고 와서는 14.1. 방금 전까지는 이제 좀 정체가 되는 거에 따라 이제 연비가 좀 떨어지긴 해요. 고속도로에서는 이제 한 14.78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최종은 이제 14.1. 근데 솔직히 기본만 지켜서 간다고 치면은 그렇게 연비가 막 박살은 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더군다나 렉스턴 스포츠칸이 공연비가 11km인 걸로 알고 있어요, 리터당. 근데 제가 그걸 넘어선 거죠, 지금 현재. 보면은, 아이고, 이거 껐다 켰더니 없었는데, 사실, 제가 키로수만 왕복 출퇴근 시간이 120km가 넘어요, 사실. 그렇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키로수도 많고 그런 거에 좀 약간 영향이 있긴 하겠죠. 아마 이제 장거리 뛰는 사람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뭐 오래 타면 탈수록 연비가 늘어나는 것도 있긴 한데 지금 뭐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다면 연비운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근데 기름을 한 일주일 만에 넣는다는 거 그냥 8일 만에 넣는다든지 그 차이예요, 사실. 그리고 매번 기름 넣을 때는 세 칸 그 기름통이 이제 3칸 정도 남았을 때 그때 항상 넣어요. 왜냐면은 3칸 아래 떨어지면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출력이 안 좋더라고요. 그 약간 엑셀을 밟으면 나가는 힘이 틀리더라고요. 사실 힘 자체가 틀리고 그 뭐 내부적으로 뭐 기계적으로 잘 모르겠지만 터지지를 않더라고요. 그게 막 평소에는 막 살짝만 밟아도 쭉쭉쭉쭉쭉 나갔는데, 근데 이제 세 칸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얘가 죽을라 그래요. 막 덜덜덜덜 거려요. 막 이상하게. 기분 탓인데 약간 페달감도 별로고 살짝만 밟아도 나가야 되는데 얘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종종 많더라고요. 연비주행 사실 남이랑 나랑 지켜야 되잖아요. 사실 안전운전 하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나 뭐 국도에서나 일반 시내 안에서라든지 타면은 그냥 규정 속도를 어느 정도 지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야 이제 연비주행도 가능하고, 그리고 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고, 제일 좋은 건 안전운행. 적정 속도에 따라서 안전운전하고, 제가 날 잡아가지고 제가 운행하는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연비가 어떻게 변하고 있고 속도에 따라서 연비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해볼 건데, 이건 솔직히 저는 차를 잘 몰라요. 근데 이게 재밌어요. 숫자 놀이 하는 게 너무 재밌고 이게 중독되니까 이게 할만하네요. <laughs> 일단은 이렇게 된 것 같고, 오늘도 안전운전 하네요. 지금도 이제 열심히 본업에서 충실히 하고 계신 분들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늘 항상 나도 중요하지만 타인도 중요하다. 하나의 가정도 있는 분들이고 누군가를 위해 열심히 뛰어다니는 사람들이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도로 위의 무법자가 아닌 도로 위의 안전지킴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도 한번 기록을 한번 남겨볼게요. 자, 연비운전 관련 스토리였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차량은 22년식 렉스턴 칸이고요. 휠은 22인치 순정 타이어랑 같이 현재 몰고 있습니다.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